소유래 콘드로이친 아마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소유래 콘드로이친에 대한 연구 역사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어.
이 처음 시작된 게 무려 1966년,
와, 오, 진짜
오.
음.
거의 60년 됐죠. 그때부터 연구를 계속한 덕분에 관련 논문만 무려 8만 7천여 건이 됩니다.
에?
8만 건이면 진짜
와.
그렇게 연구가 많이 돼 있어요?
커.
60년 가까이예요?
네.
그럼 60년 동안 이 연구를 했다는 건 분명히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기 때문인데?
그럼요, 그럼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소 연골에서 추출한 이 콘드로이친이 이 구조와 점탄성 면에서 인간의 연골과 매우 흡사하다고 합니다.
네.
이걸 제가 직접 눈으로 보면서 설명해드리면 우리가 훨씬 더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엑소의 얼렁뚱땅 실험실. 자, 여기 보이는 모형을 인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퍼즐 같아요.
뭐 좀 더 정확하게는 이제 연골이라고 가정해 보면 자세히
구멍이 있어요.
네.
보시면 여기저기 지금 구멍이 나 있죠.
네네.
어,
그럼 우리가 나이 들수록 이 콘드로이친이 점점 감소하니까 이렇게
어.
맞아요.
콘드로이친이 좀 이렇게 구멍이 뚫린
아이고.
네네.
부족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아하.
네.
그럼 예를 들어서 그냥 보통의 시중에 파는 일반적인 콘드로이친 구매해서 먹으면 이게 아무리 먹어도 이 사이사이에 맞지가 않아요.
안 들어가네.
안 들어가지.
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네.
그럼 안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어. 뭐, 배출되나?
그냥 버려지는 거죠.
그렇죠. 그냥 똥으로 나오는 거죠.
아이고, 아깝다.
네, 네.
근데 이거 반면에 소유래 콘드로이친 섭취하면은 사실상 들어오다가 빈자리가 있네?
네.
쏙!
쏙?
오.
필요한데 쏙 들어가네요?
쏙 들어갔죠. 흡수가 제대로 되는 거죠.
그렇네. 이런 걸 먹어야 되는
와.
맞아요. 실제로 이 소유래 콘드로이친의 흡수율이 얼마나 높은지에 대한 실험이 진행됐습니다.
오.
네.
어류에서 유래한 콘드로이친은 체내 흡수되기까지 무려 8.7시간이 소요된 반면 소유래 콘드로이친이 흡수되기까지 걸린 시간은 약 2.4시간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와.
약 4배의 속도 차이를 보인 거죠.
오, 와.
대단하네요.
신기하다.
네, 지금 잘 말씀해 주셨지만 그렇게 흡수가 빠르게 된다, 잘 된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연골이랑 비슷한 그런 구조적으로 비슷한 소유래 콘드로이친이 흡수가 잘 된다는 건 어떤 의미냐?
어. 응.
체내에서 더 많은 역할을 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소 연골에서 추출한 콘드로이친은 다른 동물에서 유래한 콘드로이친에 비해서 항산화력이 훨씬 더
우와,
와,
높습니다.
우와.
제가 이제 그래프를 준비했습니다.
항산화요.
네?
한번 보실까요?
이야.
와.
네, 저렇게 보이시죠? 네, 소유래 콘드로이친의 여러 가지 장점 중에 또 하나가 항산화력이 이렇게 높은 겁니다. 그래서 체내에서 발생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아.
제가 요즘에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게 항산화거든요.
진짜 중요한데.
그렇죠. 네.
엄청 중요합니다.
기왕이면 이렇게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소유래 콘드로이친인 거고요.
그럼요.
실제로 한 연구 결과를 보니까 다른 동물에서 유래한 그런 유사 콘드로이친보다 소 연골에서 추출한 콘드로이친이 혈중 LDL 콜레스테롤 있죠? 이게 산화되는 거를 더 오랫동안 막아준다, 더 지연시켜준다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네.
와.
LDL 콜레스테롤도 안 좋지만 정말 안 좋은 건 산화된 LDL 콜레스테롤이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요게 각종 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는 혈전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산화된 LDL 콜레스테롤이다.
아. 아.
그러니까 결국엔 소유래 콘드로이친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보고인
야.
너무 좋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뼈 돌기라고 들어보셨어요?
뼈돌기?
뼈 돌.
뼈 돌기? 뼈가 튀어나온 게 있나?
뭔가 뼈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느낌이죠?
네, 돌출돼 있는.
이런
복숭아뼈 같은.
돌기가 생기나?
복숭아뼈.
뼈 돌기.
이건 뼈잖아요.
네, 이렇게 뼈 돌기를 좀 설명을 좀 해보면 우리 몸 안에서도 아까 이제 연골이 이렇게 마모가 되거나 이제 파열이 찢어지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문제가 생긴다라고 했는데, 그럼 우리 몸은 그걸 가만히 두진 않겠죠.
네. 그쵸.
그렇죠.
그래서 우리 몸이 선택한 방법은 뭐냐면 뼈를 덧대어서 더 보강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그 뼈가 이제 좀 더 예쁘게 보강이면 좋은데 좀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게 뼈 돌기라고 하고요. 이거를 좀 전문 용어로 하면 골극이라고도 불러요.
골극.
네. 이게 우리의 무릎 통증의 매개체로 작용해서 비율상 통증의 약 62%까지 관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고.
와.
아, 손상 치료하는 과정에서 튀어나온 게. 아니, 일반적으로 이런 데 부러지면 다시 붙으면 더 튼튼하게 붙는다, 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두꺼워지니까 하는데 관절에는 그 부분이 오히려 통증의 포인트가 될 수가 있네요.
아, 통증 포인트.
그러니까요. 네, 안타깝게도 그렇게 되는데 제가 준비한 자료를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이야. 저희가 연골이구나.
연골이네. 진짜 얇다.
일단 어우, 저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죠?
저렇게 매끈매끈 매끈하게.
이게
아이고, 아, 다
이렇게 벗겨지게
안 돼.
벗겨졌어. 아, 뾰족뾰족.
아우,
네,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이제 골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뼈돌기.
아이고. 그냥 보는 것만으로 통증이 느껴져.
더 아프겠는데요?
아, 맞아요.
네.
저 골극 때문에?
아우, 세상에.
맞아요. 그래서 관절 내에 연골이 손상이 시작되면 활막과 연골 하부에서는 염증 물질인 사이토카인과 성장인자가 분비되는데요. 이들이 합쳐져서 뼈 세포를 과도하게 자극하게 되고
과도.
네,
결과적으로 새 뼈를 만들어서 손상을 메우려는 반응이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뼈돌기가 점점 뾰족하게 커지게 되면 연골을 다시 자극하게 되니까 연골 손상의 위험이 더 커지게 되고 주변 조직도 손상을 입는 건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실제로 한 연구 내용을 보면 이 뼈돌기 높이가 커질수록 연골 손상의 위험이 무려 3.4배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아.
팍 부딪힐 테니까.
맞네, 맞네. 아주 그냥 으스러뜨릴 거 아니에요.
얼마나.
맞아요.
그러니까요. 무슨 톱니바퀴도
그러니까요.
마치 사포 갈듯이.
아니고.
그치, 그치.
그러니까요.
너무 아프겠다.
아우, 아우.
얼마나 악순환이겠습니까? 일단 염증 반응이 생겼죠.
맞습니다.
그래서 뼈돌기가 생겼죠. 있는데 뼈돌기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활막이나 연골을 자극해서 또다시 염증을 만들고 그러면서 또다시 만들어지고.
맞아요.
아까 몸소리 텔러께서도 관절염이 있을 때 체내 염증 수치가 높아졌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맞아요.
그럼 아마도 뼈돌기가 생기고 그다음에 염증 반응이 촉발됐을 가능성이 있는데 실제로 2,500여 명으로부터 무릎 관절염 특징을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명 중에 한 명이 뼈 돌기가 있었다, 골극이 있었다라고 하는 결과가 있고요.
아이고, 골극이.
이때 콘드로이친을 섭취를 하게 되면 이 악순환의 고리를 딱 하고
아우.
우와, 우와.
끊어줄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너무 좋다.
왜냐하면 콘드로이친이 어떤 효과가 있냐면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맞아. 아까
항염증 효과가
아,
항산화 되게 높다
있습니다.
맞아요.
맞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 연구에 따르면 콘드로이친 섭취 열흘 만에 관절 안에 있는 활액에 있는 염증 물질이 약 30%가 감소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와.
뿐만 아니라 뭐 알츠하이머, 파킨슨, 루게릭, 크론, 궤양성 대장염, 죽상동맥경화증 같은 걸 야기하는 염증성 물질들이 있습니다. 이런 염증성 물질의 생성을 차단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이 나름 이 스스로 해결하라고 만든 것 때문에 오히려 관절 건강이 나빠질 수가 있다. 요런 게 사실은 되게 아이러니한 거잖아요. 이 소중한 연골이 이게 3mm밖에 안 됩니다. 요 3mm, 요거를 콘드로이친으로 염증 반응 낮춰서 뼈돌기도 좀 덜 생기게 미리미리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콘드로이친이 사실 우리 연골의 든든한 아군이 되는 또 다른 이유가 하나 더 있거든요.
네.
오.
그게 뭐냐?
응.
연골 세포의 이 결합력을 높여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합력?
결합력.
연골세포의 결합력 쫀쫀하게 만드나?
네, 맞아요. 아시다시피 우리 연골에는 혈관이 없거든요.
네.
네.
그 대신에 어떤 액을 통해서 들어온다 그랬죠? 영양 성분들이.
활액.
그렇죠, 활액. 활액을 통해 영양분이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그 성분들이 연골세포와 제대로 잘 결합하지 못하면은 결국 말짱 도루묵, 연골에 필요한 영양 공급을 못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쵸, 그쵸.
그런데 이 콘드로이친이 연골을 구성하는 수많은 성분 중에서도 연골세포와의 결합력이 상당히 높거든요.
아하.
얼마나 높으냐면 히알루론산이나 케라틴보다 무려 5배에서 7배 정도 높습니다.
와.
진짜?
네.
오.
게다가 이 콘드로이친은 연골세포의 증식과 이동을 유도해서 연골세포의 활성을 증가시켜주기도 하는데요.
와.
그 덕에 체내 조직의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면서 결과적으로 이 연골의 부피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아.
실제로 한 동물 실험에서 관절이 손상된 쥐에게 콘드로이친을 투여하자 연골세포 기질이 분해되는 게 감소합니다. 결과적으로 연골세포가 보호됐다고 하고요.
그렇죠.
실제로 관절염 환자들에게 콘드로이친을 섭취시켰더니 6개월 만에 연골 부피 손실률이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놀랍게도 그 결과가 무려 12개월까지 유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와. 아니, 실제로 환자들 대상으로 한 임상 데이터가 있는 거네요.
이건 뭐.
아니, 야, 최고네.
그러니까 그게 정말 중요하죠.
아니, 우리 무릎에 난 뼈돌기도 없애고 연골 부피도 지키면 더 이상 관절끼리 막 부딪히면서 막 삐걱거리지 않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관절염 통증, 우리는 통증이 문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통증의 주 원인이 연골이 마모되면서 관절과 관절이 직접 맞부딪히면서 생기는 겁니다. 오죽하면 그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임시방편으로 뼈돌기가 생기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그 정도라는 거죠, 우리가 볼 때 느낌이.
네.
근데 사실 저희는 그렇게 심각한 관절염이 없으니까 환자분들의 통증이 어느 정도다, 뭐 9.1은 심하다라고 하지만 사실 숫자만 볼 때는 우리가 좀 느끼기는 힘들잖아요.
아, 안 와닿죠.
그래서 제가 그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정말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도움이 될 만한 걸 한번 가져와
아이고.
오.
봤습니다.
오.
자, 이름하여 모두가 기다리고 왜 안 나와? 채널 돌리기 전에 빨리 나와라 하셨던 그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자, 이독 실험실이죠. 다 같이 짠 하고 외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짠!
짠.
보이시죠? 이게 뭘까요?
네. 이거?
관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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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 아, 맞습니다. 관절입니다. 여기 두 가지 관절 모형이 있습니다. 한쪽에만 이렇게 점토가 보호되고 있죠.
아, 연골.
점토로 인한 보호되고 있는 이게 바로 뭘까요?
연골.
연골.
연골입니다.
콘드로이친이 빵빵한.
그렇죠.
맞아.
원래는 이런 형태여야 돼요. 관절 뼈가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연골이 보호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야, 연골이 잘 살아있네.
그렇죠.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이렇게 비벼도 보고, 한번 뛰어도 볼까요?
매끈매끈. 응.
네. 별로 좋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비벼도 봅니다.
괜찮은 거지.
요럴 때 이제 블랙핑크의 점프라는 노래가 나오면 막 뛰고
괜찮아요. 아, 그렇죠. 막 점프하고 난리
뛰어.
비비고 뭐 해도.
납니다. 네, 그렇죠.
따따따따라다라다따.
아, 괜찮습니다. 실제로 요렇게 잘 보호되고 있는 것은 무엇 덕분이다? 어쩌면 그렇죠.
연골?
연골 덕분이다. 그럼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자, 이 경우에는 연골이 닳아서, 자, 연골이 사라졌습니다.
아이고, 내 연골.
이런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걸어 다닙니다. 약간 아프지만 괜찮아.
네.
하지만 저어이구 실수를 이렇게, 이렇게, 저어이구 실수를 이렇게, 이렇게.
아, 무릎 통증.
어우, 자.
아, 갈렸어, 갈렸어.
그 소리 안 들리게 해줘요.
아, 내 관절, 내 무릎.
어우, 자, 이제 갈리기 시작하면, 자, 이 부분 때문에 뼈돌기도 생겨나고 요런 조각들 때문에 훨씬 더 가속화되는 거죠.
골극. 아이고, 뼈돌기다, 뼈돌기. 골극, 골극. 아, 골극, 골극.
걸어 다니기만 해도 그냥 살짝살짝만 걸어도 흘러내리는, 이런
아유.
뼈가루들.
자국이죠.
이게 다 남아가지고 염증 일으키는 거 아니에요?
혈액 뭐 이런 데 또 돌아다니기도 할 거고.
그렇죠.
너무 위험하다.
돌아다니면서 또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거죠.
아,
보기만 해도 아픈 통증, 그러니까 그렇게 아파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염증 반응이 높아지게 되면 이런 연골이 재생되지는 않고 뼈돌기가 또 튀어나오는 겁니다.
아이고.
그러면 또 움직일수록 다른 부분을
더
더
자극하면서
아파지는 거예요.
손상되고 통증은 더
더 손상되는 거죠.
갈수록 더 아프네.
심해지.
그렇죠. 그럼 우리가 어떤 방법을 택할 거냐, 해결법이 문제인데요.
네.
만성적인 관절염 통증을 겪는 분들이 그럼 뭘 먼저 찾겠어요?
진통제.
그쵸, 아프니까.
소염진통제죠. 가장 먼저 찾는 건
아, 아프니까.
무조건.
응.
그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소염진통제를 특히 고령의 환자들이 꾸준히 복용한다고 해볼게요.
아이고.
위장관 출혈 위험이 약 4배 정도 높아지게 되고요.
아, 그 약 자체의 부작용 때문에.
그렇죠.
속이 얼마나 아픈데요, 진통제 먹으면.
계속 먹으니까. 그죠. 만성 신부전 발생 위험 또한 30에서 40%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자, 진통제로 당장의 통증만 해결하고 끝날 게 아니다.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오래 100세 시대니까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고, 그럼 결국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에어백 역할하는 그 연골을 잘 지켜서 결과적으로는 관절이 서로 부딪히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근데 아까 우리 엑소가 콘드로이친을 섭취하면 연골 부피의 손실률이 줄어든다, 잘 유지가 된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줄어들죠.
그럼 그 말은 다르게 말하자면 관절 간격도 잘 유지가 되는 거고, 실제로 연구를 봤더니 대조군이 관절 간의 간격이 점점 다 감소를 하고 있는데 콘드로이친을 섭취했었던 실험군은 그 관절 간의 간격이 유지가 되는 것이 실제로 관찰이 되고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와. 와.
이야.
와.
이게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당장의 통증을 소염 진통제로만 해결하셨던 분들은 꼭 꼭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
네.
제가 한 인체 실험 데이터를 살펴봤더니 45세 이상 관절염 환자들이요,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결과 섭취 14일 후부터 관절 통증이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무려 3개월 이후에는요, 관절 통증이 45%가
오.
와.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와.
어.
무릎 통증이 줄어들면 당연히 걸음도
달라지겠죠.
빨라지죠.
그렇죠. 할 수 있죠.
빨라지겠죠. 네, 선순환이 되는 거죠.
이건 선순환이네. 다 좋아지는 거네.
그러네.
갈수록.
그래서 또 다른 실험 결과 콘드로이친 섭취군이 대조군에 비해서 20m를 걷는 시간이 유의미하게 감소, 즉 빨라졌다라는 거죠.
우와.
야, 대단합니다.
여기 20m가 이제 길을 건널 때,
대박이다.
네.
그죠? 횡단보도 넘기는
보통
맞아요.
거죠.
횡단보도거든요. 맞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퇴행성 관절염 하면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이제 무릎이잖아요.
네.
근데 요즘처럼 날씨가 추워지고 기온이 떨어지는 시기가 되면 우리 같은 주부들이 고통을 호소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손가락.
맞아.
아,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왜 아까 우리
맞아.
저
어.
독실님도 그랬잖아요.
아침에, 네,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아침에
어.
아침마다 누워있고.
이렇게 손가락이 뽀독뽀독 이렇게 잘 구부러지지 않는 이 손가락 관절염 되게 많아요.
네. 안 구부러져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 손가락은 무릎 다음으로 관절염이 많이 발생하는 부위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많이 싸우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65세 이상 성인 중 남성은 58%, 여성은 67%가 손가락 퇴행성 관절염을 앓고 있다고 해요.
어, 진짜 많다.
이렇게 손가락 관절염의 유병률이 높은 이유가 손가락 연골이 다른 연골에 비해서 유독 얇은 탓도 있습니다.
얇겠지.
어느 정도냐면 무릎 연골보다 거의 5분의 1 수준으로
그렇죠.
네.
아이고.
얇습니다.
아니, 무릎이 3mm였는데 거기에 5분의 1이라고요?
0.6. 와, 1mm다 6.6mm.
와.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손가락을 가지고 하루에도 수만 번을 움직이면서
맞아요.
그렇죠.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스마트폰 만지고 뭐 운전하고.
맞아요. 일하고,
그래서 요즘에 스마트폰 무거운 게 싫더라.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손가락 관절에 부담이 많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네.
그렇겠네요, 진짜.
그래서 저도 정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에 일어나면 유독 손가락이 뻣뻣하다는 느낌을 자주 받아요. 근데 이럴 때 저 같은 사람들조차도 콘드로이친의 도움을 받으면 손가락 관절염과 멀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실제로 찾아냈습니다.
이야.
실제로 한 인체 실험에 따르면 6개월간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그룹이 대조군에 비해서 VAS 수치가 현저하게 감소했다는 보고가
우와.
그 통증 값 수치가요?
있고요. 그렇죠. 통증 많이 현저하게 감소한 거고요. 손 관절 기능 수행 지수 또한 개선됐다고 하는데요. 특히 오전에 관절이 경직된 시간을 이제 단축해서 빨리 정상화되는데 이런 많은 도움이 됐다라고 하니까.
와.
콘드로이친을 확실히 정말 무릎뿐만 아니라 전신의 관절을 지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어마어마했습니다. 엄청나게 유익한 정보 진짜 많이 얻고 가는 것 같은데, 자, 마지막으로 콘드로이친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겠죠.
네.
오늘은 엑소 찬스입니다.
네, 이 콘드로이친의 일일 섭취 권장량은 1200mg인데요.
네.
임산부나 특이 체질인 분들은 꼭 전문의와 상의한 후에 섭취를 하셔야 하고요. 체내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드시 90% 이상 순도를 지닌 소유래 콘드로이친인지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국내에선 기능성 원료로 인정받은 콘드로이친은 단 1%밖에 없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아무거나 드시지 마시고 반드시 식약처에서 인증한 건강 기능성 원료인지 체크해 보시면 더 좋겠죠.
음.